새벽 5시 서울 외곽의 오래된 주택가. 바람이 옥상 위로 스쳐 지나갔다. 시멘트 벽면을 타고 흐르던 찬 바람은 마치 누군가의 숨결처럼 조용하고도 무거웠다. 김수진은 작은 주전자에서 김이 피어오르는 걸 바라보며 담요를 어깨에 감싼 채 그대로 멈춰 있었다. 그녀는 45세, 전직 특전사 간호장교. 지금은 어느 누구와도 말을 섞지 않는 채 이 낡은 집에서 13살 조카 은별과 함께 지낸다. 전쟁터에서 돌아온 후 세상과의 거리는 조금씩 멀어졌고 사람들의 시선은 더 이상 그녀를 위로하지 않았다. 아니, 위로조차 필요 없는 것처럼 느껴졌다. 이모, 밥 식어요. 아래에서 윤별의 목소리가 들려왔지만 수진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의 시선은 옥상 구석 한쪽에 놓인 작은 개집에 멈춰 있었다. 그곳엔 누군가의 기다림처럼 남겨진 비어있는 밥그릇 하나. 개의 이름은 설이었다. 2년 전 봄날, 장대비가 쏟아지던 어느 날 은별이 동네 뒷산 계곡 아래에서 발견한 생명이었다. 전신이 진흙에 덮인 채 갈비뼈가 다 드러날 정도로 마른 개. 그런데 그 눈빛만은 또렷했고 마치 살고 싶다는 말 없는 외침 같았다. 수진은 처음엔 반대했다. 개를 키울 여유도 마음의 틈도 없었다. 하지만 설이는 그 밤부터 수진의 곁을 떠나지 않았다. 폭풍 같은 불면의 밤, 어깨를 흔드는 환청 속에서 설이는 조용히 다가와 그녀의 다리에 등을 붙였다. 명령하지 않아도 이름을 부르지 않아도 그저 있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다. 설이는 옥상 모퉁이에 누운 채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다. 귀는 쫑긋 섰고 꼬리는 조용히 움직였다. 그러다 문득 설이가 자리에서 일어나 수진 쪽으로 다가왔다. 수진은 조용히 무릎을 꿇고 개의 목줄을 손에 쥐었다. 오늘은 좀 걸어볼까? 그녀의 목소리는 거칠고 낮았지만 설이는 대답 대신 꼬리를 한 번 흔들었다. 아무도 모르게 하루가 그렇게 시작되고 있었다. 그러나 그녀는 아직 모른다. 이 개가 결국 얼마나 많은 진실을 드러낼 것인지, 그리고 그 진실이 그녀의 과거와 얼마나 깊이 맞닿아 있는지를. 잠깐만. 뭔가 이상하다. 이 개는 단순한 구조견이 아니다. 수진이 설이와 함께 도착한 곳은 근처 버려진 공터였다.
비가 자주 내려 진흙투성이가 된 그곳은 예전엔 군인들이 훈련을 하던 자리였지만 지금은 잡초만 무성하게 자라 있었다. 설이는 묵묵히 그 공간을 돌았다. 무언가 익숙한 듯 낯설지 않은 듯한 발걸음이었다. 그 순간 수진의 휴대전화가 울렸다. 발신인은 모르는 번호. 그녀는 망설이다가 전화를 받았다. 김수진 씨 맞으시죠? 낯선 남자의 목소리였다. 말투는 공손했지만 어딘가 속내를 숨기고 있는 듯했다. 저는 한국 K9 복지단의 최현우라고 합니다. 수진 씨의 개 설이에 대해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요. 그녀는 말없이 전화를 끊으려 했다. 하지만 이어지는 말 한마디에 손가락이 멈췄다. 곧 있을 전국 K9 힐링견 시범대회에 초청하고 싶습니다. 설이 같은 개는 흔치 않거든요. 수진은 헛웃음을 지었다. 훈련도 받은 적 없는 유기견에게 뭘 기대하시는 거죠? 우리는 개의 기원을 보는 게 아닙니다. 그 개가 지금 무엇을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죠. 그날 저녁 윤별이 식탁에 놓인 초대장을 발견했다. 은색 도장이 찍힌 봉투 속엔 정식 초청장과 함께 참가자 안내문이 들어있었다. 대한민국 최고의 힐링견 선발대회 치유와 공감의 시간. 그리고 한 구석엔 작게 쓰여 있는 글씨가 보였다. 인정받지 못한 이들을 위한 자리입니다. 은별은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다. 이모, 우리 나가보면 어때요? 설이는 그럴 자격 있어요. 수지는 고개를 저었다. 그 사람들은 강아지를 보는 게 아니라 나를 시험하려는 거야. 그럼 시험을 통과하면 되잖아요. 은별의 말이 가슴을 찔렀다. 마치 오랜 시간 묻어두었던 무언가를 건드리는 듯했다. 그날 밤 수지는 오랫동안 열지 않았던 장롱 안에서 낡은 군용 하네스를 꺼냈다. 모래와 소독약 냄새가 여전히 배어있는 그 천 조각을 손에 들고 그녀는 한참 동안 설이를 바라보았다. 설이는 조용히 앉아 그녀를 똑바로 응시하고 있었다. 그 눈빛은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 괜찮아. 내가 어디로 가든 난 함께 갈게.
며칠 후 서울의 변두리에 위치한 오래된 찻집. 수지는 한 구석 자리에 앉아 있었다. 앞에는 초라한 차 한 잔, 그리고 낯선 여인이 앉아 있었다. 그녀는 기자였다. 이름은 이지연. 짧은 머리에 노트북 대신 두꺼운 서류 파일을 들고 있었다. 김수진 씨, 서리에 대해 더 알고 싶습니다. 수지는 미간을 찌푸렸다. 기자들은 늘 그렇죠. 감동 코드 하나 찾으면 물고 늘어지니까. 하지만 이지연은 단도직입적으로 말했다. 이건 감동이 아닙니다. 진실입니다. 그녀는 파일을 펼쳤다. 낡은 군사기록 사진들이 눈에 들어왔다. 사막 한복판, 군복을 입은 남성들과 함께 걷고 있는 수많은 군견들. 그중 한 장. 잿빛 털에 눈동자만은 살아있는 익숙한 모습의 셰퍼드가 있었다. 수지는 숨을 들이켰다. 이게 서리와 닮았네요. 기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실험 프로그램이었어요. PTSD 환자 전용 군견 개발. 개들에게 훈련이 아니라 사람을 느끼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프로그램을 종료했고 자료 대부분을 폐기했습니다. 그게 서리와 무슨 상관이죠? 이지연은 마지막 장을 넘겼다. 거기엔 숫자가 찍힌 개의 귀 사진이 있었다. L27. 수지는 주먹을 꽉 쥐었다. 그 숫자는 서리의 귀 안쪽에 흐릿하게 새겨져 있었다. L27은 프로그램에서 살아남은 마지막 개입니다. 그리고 군부대 기록에는 작전 중 실종으로 처리됐습니다. 수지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그녀는 기억했다. 칸다하르의 작전 중 불길을 뚫고 부상자를 끌어낸 개 한 마리. 모래바람 속에서도 자신의 옆에 몸을 눕혔던 유일한 존재. 그 개가 서리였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은 그녀의 가슴을 무너뜨렸다. 기자가 조용히 말했다. 그 개가 지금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 세상은 알 필요가 있어요. 수지는 눈을 감았다. 잠깐의 침묵 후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함께 증명하죠.
그날 아침 충남 예산의 실내 체육관. 전국 K9 힐링견 시범대회가 열리는 날이었다. 관중석은 이미 꽉 찼고 관객들은 핸드폰을 들고 하나같이 무대로 시선을 고정하고 있었다. 수진은 낡은 군화끈을 조이며 무대 뒤편에서 조용히 숨을 골랐다. 은별은 서리의 목줄을 조심스럽게 정리하며 말했다. 이모, 긴장하지 마요. 서리는 늘 하던 대로 할 거예요. 문제는 내가 늘 하던 대로 못 할까 봐야. 수진은 씁쓸하게 웃었지만 눈빛은 단단했다. 심사위원석 맨 앞, 그곳엔 낯익은 얼굴이 앉아 있었다. K9 훈련소장으로 유명한 이기준. 그의 곁엔 이 대회 참가 자격에 대한 이의를 제기했던 이들이 있었다. 그들은 수진을 보며 속삭였고 냉소적인 미소를 짓고 있었다. 인정받지 못한 개와 잊힌 군인. 그들의 시선은 그렇게 말하고 있었다. 하지만 무대에 오른 순간 모든 게 멈췄다. 서리는 천천히 걷기 시작했다. 조명이 비추는 가운데서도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수진 옆을 지켰다. 심호흡을 하며 수진은 PTSD 재현 상황에 들어갔다. 사이렌, 빛, 갑작스런 정적. 무대 위에선 전쟁터의 혼란이 시뮬레이션되고 있었다. 관중석에서 어린아이가 울음을 터뜨릴 뻔하자 한 남성이 재빨리 아이를 안아 나갔다. 하지만 서리는 오로지 수진만을 응시했다. 수진이 발을 멈추자 서리는 곧바로 다가와 그녀의 다리에 몸을 붙였다. 숨이 가빠지는 순간에도 그녀의 심장 박동을 읽듯이 존재 자체로 그녀를 감쌌다. 심사위원들은 말을 잃었다. 카메라 플래시가 연신 터졌고 동영상이 실시간으로 중계되었다. 관중석 맨 앞줄 이지연 기자는 조용히 눈을 떼지 못했다. 그녀는 노트북 대신 작은 캠코더를 들고 서리의 모든 움직임을 기록하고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시연. 관객 중 PTSD를 겪고 있는 퇴역 장교가 무대로 초대되었다. 떨리는 손, 굳은 표정. 서리는 천천히 그에게 다가가 그의 무릎 앞에 조용히 앉았다. 아무 명령도 소리도 없이. 장교는 처음엔 움찔했지만 곧 서리의 눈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떨리는 손을 내밀었다. 서리는 천천히 그의 손에 머리를 기댔다. 그 순간 체육관은 정적에 휩싸였다. 박수도 환호도 없이 오직 침묵이 감탄과 존경으로 흘러나오는 듯한 공기였다. 그 침묵은 수진이 바라던 치유의 시작이었다. 대회가 끝나자 운동장은 박수와 환호로 뒤덮였지만 수진의 귀엔 오직 서리의 숨소리만이 들렸다. 무대 뒤편 한 남자가 다가왔다. 반듯한 셔츠에 군용식 구두, 군의관 출신이라 자처한 이승우 박사였다. 김수진 씨, 죄송하지만 개의 신원을 다시 한번 확인해도 될까요? 그는 조심스레 서리의 귀를 넘겼다. 얕게 희미하게 남아있는 숫자. L27. 그의 눈이 커졌다. 이 아이. 살아 있었군요. 프로그램 마지막 남은 개체. 사라진 줄 알았던 존재예요. 그는 조용히 말했다. 이 아이는 단순한 힐링견이 아니에요. 이 개는 전장을 기억하는 존재입니다. 사람들이 잊고 싶어 하는 고통을 이 아이는 온몸으로 품고 있었던 거예요. 수진은 침묵했다. 그녀는 알고 있었다. 서리가 특별하다는 걸. 하지만 그 이름 L27이란 코드가 내포한 진실은 상상 그 이상이었다. 그날 저녁 대회 결과가 발표되었다. 서리는 공식적으로 수상하지 못했다. 서류 미비, 훈련 이력 불명, 출처 불분명. 그러나 사람들의 눈엔 그녀와 서리는 이미 승자였다. SNS에 올라온 영상은 수만 건이 공유를 기록했고 뉴스엔 조용한 승리라는 제목이 붙었다. 며칠 후 수진은 다시 옥상에 올랐다. 은별은 서리와 함께 따뜻한 햇살 아래서 잠시 낮잠을 자고 있었다. 그녀는 작은 상자를 들고 있었다. 안에는 오래된 군용 인식표와 낡은 사진 한 장, 그리고 얇은 메모지 하나. 함께 버텨줘서 고마워. 우리가 함께 살아남은 시간. 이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기를. C. 그녀는 상자를 천천히 접어 바람이 부는 방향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서리야. 내 이름은 이제 L27이 아니야. 너는 서리야. 내 가족이고 내 생존의 증인이야. 서리는 눈을 반쯤 뜨고 조용히 꼬리를 흔들었다. 그 움직임엔 어떤 명령도 계산도 없었다. 오직 신뢰와 연결만이 존재했다.
봄비가 지나간 후 충북 제천의 작은 들판에 낯선 간판 하나가 세워졌다. 하이브닐 케어센터, 사람과 개 함께 돌아오는 곳. 햇살에 반짝이는 철제 글씨 아래 낡은 나무 울타리와 붉은 벽돌 건물이 조용히 서 있었다. 그곳은 이제 수진과 은별, 그리고 서리의 새로운 집이었다. 언뜻 보면 평범한 재활센터처럼 보이지만 이곳엔 다른 어떤 곳에도 없는 무언가가 있었다. 여기엔 말하지 않고 느끼는 법을 아는 이들이 모였다. 첫 번째 도착자는 강원도 원주에서 온 중년의 남자였다. 그는 말없이 걷고 눈을 마주치지 않았고 손엔 한 장의 유서가 쥐어져 있었다. 서리는 그에게 다가가 조용히 옆에 앉았다. 그날 밤 그는 처음으로 혼자 울었다. 두 번째는 제주에서 온 여성이었다. 해양경비대 출신, 사고로 인해 한쪽 다리를 잃었고 악몽이 따라다녔다. 서리와 눈을 마주친 후 그녀는 처음으로 실내에 불을 켰다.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개와 사람은 서로를 거울처럼 비추며 아주 느리게, 그러나 확실하게 회복해갔다. 은별은 이제 서리의 훈련 도우미가 되었다. 아침이면 센터 앞 들판에서 서리와 함께 뛰며 새로운 개들을 맞이했고 저녁이면 목욕을 시키며 조용히 노래를 불렀다. 수진은 매일 새벽 옥상에 올라 서리와 함께 하늘을 바라봤다. 그녀는 여전히 과거를 잊지 못했다. 그러나 이제 그 과거를 무기로 삼는 대신 위로로 바꾸고 있었다. 어느 날 낯익은 차 한 대가 센터 앞에 멈췄다. 이지연 기자였다. 그녀는 차에서 내려 수진에게 조심스럽게 다가왔다. 책이 나왔어요. L27의 침묵이라고요. 그녀는 작은 책 한 권을 건넸다. 표지엔 서리가, 옆엔 수진이 서 있었다. 그 둘 사이엔 아무 말도 없지만 깊은 연결이 흐르고 있었다. 당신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제 시작이죠. 수진은 책을 받아들고 옅은 미소를 지었다. 그렇다면 우리 개들도 이제 돌아올 수 있겠네요. 그 순간 서리는 옆에서 조용히 고개를 들었다. 그 눈빛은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다. 맞아. 여기 우린 함께야.
해가 기울고 있었다. 하늘은 주황빛에서 남색으로 천천히 물들어가고 들판 끝자락엔 별 하나가 조용히 떠오르고 있었다. 하이브닐의 하루는 그렇게 끝나가고 있었다. 수진은 오래된 나무 울타리 앞에 서 있었다. 손엔 서리의 목줄 대신 작고 낡은 사진 한 장이 들려 있었다. 그녀가 복무하던 시절 작전 지역에서 찍힌 사진. 모두가 땀에 젖은 얼굴로 웃고 있었고 그 옆엔 지금의 서리와 똑 닮은 군견 한 마리가 있었다. 기억나니? 그녀가 나지막이 묻자 서리는 고개를 옆으로 기울이며 꼬리를 살짝 흔들었다. 그 움직임은 대답 같았다. 기억한다고. 그 고통도 그 목숨 건 밤들도. 멀리서 은별의 목소리가 들렸다. 이모, 저녁 다 됐어요. 오늘은 고구마전이래요. 수진은 사진을 조심히 가슴에 넣었다. 그리고 서리에게 조용히 말했다. 우리 이제는 남은 시간을 누가 아닌 어떻게 살 건지만 생각하자. 서리는 그녀의 다리에 살며시 몸을 기댔다. 이제 더 이상 명령은 필요 없었다. 두 존재는 말이 없어도 서로를 완전히 이해하고 있었다. 그날 밤 센터의 마당엔 모닥불이 피어났다. 치료를 받던 이들이 둥글게 둘러앉았고 은별은 기타를 들고 조심스럽게 노래를 시작했다. 노래는 단순했다. 하지만 그 안에는 버틴 사람들의 무게와 따뜻함이 담겨 있었다. 그 불빛 아래 서리는 조용히 누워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눈은 항상 열려 있었고 누군가의 흔들리는 숨결이나 낯선 긴장을 가장 먼저 감지하곤 했다. 그날 밤 수진은 일기장을 펼쳤다. 몇 년 만이었다. 그녀는 처음으로 이런 문장을 적었다. 이제 나는 개를 지키는 사람이 아니라 그 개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다. 서리는 단 한 번도 나를 떠난 적이 없다. 그 아이는 나의 별이다. 창밖엔 별이 더 많이 떠 있었다. 그리고 그 별들 아래 수진과 서리는 나란히 앉아 있었다. 침묵 속에서. 그러나 그 침묵은 더 이상 고통의 침묵이 아니었다. 그것은 사랑의 형태였다. 서리는 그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서 나는 다시 사람을 믿게 되었다.